사실 난 잘 모르겠어. 우리가 왜 헤어져야 하는지.
원래 이별이란 건 헤어지기 전에는 잘 모른대.
그래도 우리는 특별히 안 좋거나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은데. 사실이다. 난 그녀가 이별을 말하던 그 순간까지도 우리가 헤어져야 하는 이유를 알지 못했다.
주원아, 우리가 정말 아무 문제도 없었다고 생각해?
우리 잠시 이러는 걸 거야. 서로 너무 익숙해지다 보니까 마음도 멀어지고 말이야. 다른 커플들도 다 권태기 같은 거 겪잖아.
권태기? 정말 그것뿐이라고 생각해?
아, 글쎄, 뭐가 또 있나? 너도 알겠지만 난 복잡한 건 싫어해서.
그렇구나. 그치. 넌 늘 그랬었지. 나 이제 들어가 봐야 돼. 우리 여기서 헤어지자.
우리 이렇게 헤어지면 이제 다시 못 보는 거겠지?
음, 아마도. 잘 지내, 주원아.
저기 은정아.
어? 다른 할 말 있어?
아니야, 아무것도.
그래. 그럼 가볼게. 오늘 와줘서 고마워.
어, 너도 잘 지내.
잠깐만, 은정아. 그게 이유라도 말해주면 안 돼?
주원아, 처음부터 우린 너무 달랐어. 내가 노력하면 언젠가 우리도 맞아지겠지라고 생각했는데, 근데 가도 가도 끝이 보이지 않아. 더 이상 날 힘들게 하지 마.
은정아, 우리 있잖아. 대화 좀 더 하면 안 될까?
아니, 주원아. 그 말을 좀 더 일찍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. 이젠 정말 지쳤어.
지금이라도 얘기 좀 더 하자.
그러기엔 이미 늦은 것 같아, 주원아. 시간도 우리 사이도.
난 그녀를 더 이상 잡을 수가 없었다.
언제 올지도 모르는 네 연락 기다리고 기다리다 난 지쳐 잠이 들어. 넌 바쁜 일, 중요한 일, 급한 일 그 다음에서야 나잖아. 나 혼자 화가 났다가 울다가 이제 더 이상 지겨워서 그런 거 못하겠어. 주원아, 미안해.
순간 우습게도 난 그녀에게 고백했던 순간이 떠올랐다. 그동안의 행복했던 시간들이 스쳐 지나갔다. 아니, 나만 행복했던 거였겠지. 그녀가 떠나가고 난 후 난 그제야 그녀의 말들을 알게 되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? 우리 다시 만나요.